안녕하세요. 드로잉 샤론입니다. 오늘은 달의 여신, 이집트 미의 여신 히비스를 닮았다고 해서 이름이 지어진 히비스커스 꽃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괌에 가서 찍어온 히비스커스 사진을 가지고 오늘 스케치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중간에 저기 보이는 그 꽃술이 굉장히 복잡하므로 마스킹액 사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 구도 잡고 사진 보고 끝까지 스케치하고 묘사하고 그리고 마스킹액 적절히 사용하는 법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위아래로 이렇게 일직선 구도를 잘 쓰지는 않습니다만 이대로 붙여도 예쁠 것 같아서요. 위아래 구도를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꽃잎이 굉장히 러프하고 주름이 많기 때문에 그런 특징을 조금 잘 관찰하면서 스케치를 해봤습니다. 꽃잎이 굉장히 커요, 히비스커스는. 그리고 사이사이에 또 주름이 많습니다. 그리고 주름과 꼬불꼬불 이런 것들을 대략 해놓으면 언젠가는 이걸 똑바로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조금 관찰을 한 다음에 적절한 위치에 이렇게 잎사귀도 그 모양 그대로는 위치를 잡을 수 없지만 어울리는 위치에 이렇게 배합을 하면서 잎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걸 다 그릴 수는 없어서 이렇게 몇 개 넣어서 구도를 잡아봤고요. 처음부터 꽃술은 정확하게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잎맥도 마찬가지로 몇 개 정도 큰 것들은 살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전사뜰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보이는 부분 체크하고 이비연필로 뒤에 흑연을 묻힌 후 제도 패드에 맨질맨질한 부분이 앞면이니까 포개어서 놓고 이렇게 빨간 볼펜으로 겹치지 않도록 뜬 후에 이렇게 보면 퍼티 지우개에 누르면서 부분 부분 누르면서 129번 핑크로 라인을 떠줄게요. 꽃술도 이렇게 핑크로 그냥 함께 라인을 뜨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킹액을 사용할 때 조금 덜어서 이렇게, 그래서 저는 주로 마스킹액은 달러로니를 사용하는데요. 수채화를 겸용으로 쓸 수 있어서 조금 편한 것 같아서요. 그리고 이 붓은 끝이 짧고 얇고 뾰족한 것이 쓰기에 좋아요. 그래서 이런 붓으로, 그리고 마스킹액은 너무 얇게 붙이지 않고 약간 도톰하게 해놔야지, 안 그러면 말려가지고 이렇게 금방 떨어져 나갑니다. 그래서 약간 도톰할 정도로 해서 그 부분에는 마를 때까지 손이나 펜이 가지 않도록 주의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부분 부분 명암을 넣는데, 지금 화면상 너무 속상한 게 아이패드가 오늘 조금 컬러감이 이상합니다. 지금 129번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바이올렛 계통의 짙은 색으로 이렇게 나와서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129번으로 이렇게 밑색을 깔을 때도 꽃이 꼬불꼬불한 주름 이런 거를 처음부터 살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해줘야지 하다가는 평면으로 이렇게 벅벅벅 그냥 칠해 놓으면 나중에 그런 양감을 살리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봉긋한 느낌도 처음부터 좀 살려주면서 이렇게 명암을 넣고 진한 부분은 조금 진하게 넣고요. 이 히비스커스는 이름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또 하와이안 히비스커스, 또 하와이안 무궁화, 덴마크 무궁화, 또 China Rose, Rose of Sharon, 다양한 이름이 있는데 이름만큼이나 종류도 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한 3,000에서 5,000 가지 정도의 종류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컬러도 또 여러 가지가 있고요. 백색, 홍색, 노란색, 또 붉은 하여튼 사이사이에 황색, 아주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 이 붉은 레드 계통의 히비스커스가 가장 매력적이고 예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이렇게 해서 밑색은 168번, 또 옅은 부분은, 밝은 부분은 170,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녹색으로 잎맥을 잘 살리면서 베이스를 깔겠습니다. 베이스를 한번 이렇게 깔아주고요. 그럴 때도 잎맥을 잘 신경 써서 베이스를 깔고, 그 다음에는 채도를 약간 떨구기 위해서 124번 핑크색인데 약간 오렌지빛이 추가된 핑크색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채도를 조금 낮춰가면서 충분히 깔아줄게요. 처음에는 약간 발색이 채도가 좀 높은 129번은 그냥 핑크인데 이 124번을 깔므로 해서 색이 조금 이렇게 톤 다운 되는 느낌이 있죠. 차분해지는 느낌. 그래서 다양하게 색을 올리면서 천천히 완성도를 높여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여기 사이사이에 이제 추가된 색들이 120색의 고유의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색들이 있어요. 72색에는 좀 없는 색일 수도 있고요. 혹시야 혹시야라는 123번인데요. 그런 색들도 중간중간에 들어갔고, 지금 저는 핑크 계열로 잎사귀 끝에 약간 핑크톤이 도는 라인을 이렇게 자세히 보면 여기 독특한 것이 이 잎은 끝에 약간 핑크톤이 전부 돌아요. 그래서 124번으로 옅게 이렇게 핑크 베이스를 한번 넣어줄게요.
그리고 밝은 부분은 처음부터 이렇게 170번으로 조금 밝은 톤을 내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한데 121번, 이렇게 잎맥이 꽃이 큰 만큼 잎맥도 굵직굵직하게 나타나 있는데 이런 잎맥들을 자연스럽게 도드라지지 않게 121번으로 채색하면서 잎맥을 만들어 줄게요. 잎맥도 보이는 대로 다 하면 너무 징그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큰 거 몇 개 정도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만 잎맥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 히비스커스가 오래전에 제가 히비스커스 차가 굉장히 좋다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었는데 히비스커스 차를 한번 이렇게 먹어본 적이 있어요. 구매해서. 근데 색깔이 그 컬러가 굉장히 예쁩니다. 아마도 이 붉은색 히비스커스가 아니었나, 루비색 그 컬러가 났던 기억이 나는데요. 굉장히 신비로워요. 꽃말도 미묘한 아름다움, 미묘하네요. <laughs> 루비색 그 티도 굉장히 그 미묘한 그런 느낌이 있었고 약간 새콤하면서 옅은 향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 히비스커스 차가 면역력에도 좋고 뭐 아주 굉장히 뭐 몸에 많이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뭐 고혈압, 콜레스테롤, 노화 방지, 뭐 가장 좋은 거는 우울증과 스트레스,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쯤 가면은 그 뭐 한번 잡사봐 <laughs> 뭐 이런 <laughs> 무조건 좋아요 잡사봐 <laughs> 막 이런 느낌, <laughs> 만병통치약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들지 않겠습니까? <laughs> 하여튼 뭐 눈 건강에도 좋답니다. 추가로 또 <laughs> 좋은가 봐요. 어쨌든 이 붉은 계통은 붉다 그러면 안토시아닌이 어쨌든 많이 들어있으므로 눈에도 좋고 붉은색이 사람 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또 한번 사서 먹어보면서 그 다이어트의 유혹에 빠져볼까 하는 그 생각이 좀 있습니다. <laughs> 매번 실패하는 다이어트지만 그래도 한 가닥 희망을 가지고 히비스커스 차를 한번 또 먹어볼까 그런 생각이 있네요. 자, 이제 컬러도 녹색 그린 계열은 이렇게 이 색은 167번인데요. 초록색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색으로 벅벅벅 칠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색은 약간 밝은 정말 초록초록한 느낌을 띠고 어떤 컬러는 약간 연두빛에 물든 그런 느낌도 좀 주고 내가 구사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색을 좀 써보고요. 꽃잎, ip사귀의 특징이 옅은 핑크감이 도움으로 옅은 핑크색으로 지금 다시 한번 또 123번인데요. 이렇게 핑크빛으로 살살 이렇게 끝에만 희한하게 끝에 잎사귀에 이렇게 핑크빛이 돕니다. 이 꽃이. 그래서 옅은 색으로 한번, 처음부터 아주 진한 색으로 들어가면 또 너무 눈에 도드라지고요. 그래서 베이스 색으로 요거는 124번을 한번 깔고 위에 133번 아주 짙은 컬러인데요. 이걸로 조금 음영을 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잎맥도 옅게 그려주고요. 약간 뒤집어져 있는 잎사귀이기 때문에 컬러를 윗부분에는 많이 넣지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꽃을 이렇게 탁 이렇게 명암이 밑에 부분이 뭔가 짙은 색으로 좀 눌러 있으면 꽃이 조금 더 입체감이 나므로 바닥에 어두운 컬러로 짙은 녹색으로 잎사귀를 좀 깔아줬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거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잎이 엎어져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옅은 하늘색 계통으로 이렇게 좀 잎을 깔아줬고요. 그 다음에 밝은 톤도 168번으로 이렇게 잎사귀 모양을 조금 넣고, 밑에 거는 조금 진하게, 요건 아마 파인 그린인 것 같아요. 파인 그린 267번. 그래서 베이스를 진하게 깔면서 살짝 밑에 있는 느낌을 또 줄게요. 잎도 다 똑같은 게 아니고 강약을 조금 주면서 이렇게 깔아주고, 그리고 잎맥을 살리고요. 잎맥을 살리면서 명암을 쭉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인단블루 247번인데요. 이 컬러로 이제 짙은 약간 그 그림자진 부분, 빛을 덜 받은 부분에 짙은 베이스로 좀 눌러줄게요. 그리고 이제 서서히 완성도를 높이는 마무리 단계인데, 이렇게 짙은 색으로 마무리하고요. 133번으로 줄기도 좀 더 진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여기 뒤로 살짝 햇빛에 비치는 잎맥을 이렇게 넣고, 자, 마스킹액은 이렇게 뜯어낼 땐 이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퍼티 지우개로 꾹꾹 누르면 이렇게 쭉쭉 늘어나면서 잘 나오죠. 어떤 부분은 뭐 이렇게 뭘 긁기도 하고 이러는데 이 정도 이렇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들겨서 맨질맨질 하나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마스킹액을 썼을 때는 조금 부위를 넓게 이렇게 차지하기 때문에 짙은 컬러로, 이게 219번인데요. 짙은 컬러로 다시 형태를 제대로 잡아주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주변에 조금 이렇게 꽃술이 좀 도드라진 느낌을 주기 위해서 주변에 조금 더 깔끔하게 짙게 라인을 잡고 형태를 정확하게 정리를 좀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가지고 있는 색조를 조금 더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이런 꽃술을 할 때 주의점은 꽃술의 그 형태를 침범하지 않도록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대충 해가지고 나중에 뭔가 만들어 주려고 하면 그때는 조금 잘 안 사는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정확하게 포인트를 잡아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어우 저거 복잡한데 어떻게 그려 하지만 중요한 거는 <laughs> 정신일도 하셔가지고 짙은 부분에 조금 더 선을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면 보기보다 그냥 그렇게 효과는 마스킹액을 사용하고 나서 정리를 하시면 훨씬 효과적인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 한번 경험해 보시면, 함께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자, 이제 이 안에 속 안에는 조금 짙은 색으로 이렇게 제가 219번과 그리고 저 안에 완성된, 요거는 완성된 후에 느낌인데요. 지금 화면이 아이패드가 컬러를 좀 못 잡아줘서 그런지 아이패드 탓으로 돌리기에는 <laughs> 너무 죄송하지만 색이 조금 다르죠. 완성한 색하고. 제가 레드톤을 완성할 때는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225번, 219번과 225번으로 음영을 조금 더 한 번씩 라인을 잡고 정리를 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톤 정리하고 잎맥 그려주고, 잎맥도 필압을 강하게 줬다가 끝부분은 살살 흐리게 스르륵 풀어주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이제 142번인데요. 요거로 이렇게 이런 꽃술의 포인트를 선이 너무 두드러지지 않도록 142번으로 한 번 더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주름진 부분도 이제 요거는 제가 225번인데 끝에 진한 부분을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예, 햇빛을 등지고 있는 부분이므로 이 부분은 조금 더 진하게. 예, 그래서 꽃은 그 음영을 정확하게 내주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잎사귀 밑에는 그늘이 졌을 것 같으니까 좀 더 진하게. 자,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133번인데요. 화면상으로는 짙은 보라색으로 보이죠? 희한합니다. 오늘 컬러감이. <laughs> 자, 133번으로 이제 그 진한 선들을 한 번 더 포인트를 줄게요. 네, 그리고 이제 인단블루 247번인데 여기 그 잎사귀에 골고루, 그러니까 선이 너무 한 가지 컬러가 도드라져 보이지 않도록 지그시 누르면서 믹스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 그래서 선이 좀 정확하게, 그렇다고 너무 쟤만 너무 도드라지게 파놓으면 또 이상하겠죠. 주변 색하고 어울리게.
여기도 이제 조금 더 음영을 주고요. 이제 완성도를 높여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빈틈이 있는지 보고 마지막 정리를 하는데 마지막 정리 때 저 짙은 부분은 157번 인단블루 같은 걸로 이렇게 인디고 컬러로 짙게 마무리를 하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히비스커스 완성됐습니다. 본래는 이런 색인데요. 저는 오늘 액자에 넣어서 한번 집 벽에 걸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함께 해보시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는데요. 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